안녕하세요. 좋은 차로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독일 삼 사 명품 브랜드 차량에 부담스럽지 않은 크기와 연비 효율성까지 갖추고 있고 정비 이력 내역서까지 있는 너무나 좋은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남녀노소 불문하고 인기가 많고 이천십육 년형 준신형 바디를 가지고 있는 바로 벤츠사의 C클래스 더블유 이공오 씨 이이공 디 아방가르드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 도와드리도록 할 건데요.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량 정비 이력서까지 갖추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전 차주분께서 차량 관리 정말 병적 관리를 해주신 차량입니다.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도와드리면 앞브레이크 패드 센서 교환과 브레이크 오일 교환, 블루 모터 교환, 워터 펌프 가스켓 누유 수리, 거기에 pulley tensioner까지 완벽히 교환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을 구입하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 정비 내역서까지 드린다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차주분께 멋스러운 세로 그릴로 드레스업까지 해주신 차량이고요. 누구나 좋아하시는 명품 브랜드 벤츠 차량의 준신형 바디를 가지고 있는 이천십육 년형 차량, 저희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깜짝 놀라실 만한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바로 천육백구십만 원, 천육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이 벤츠 C클래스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벤츠사의 C클래스 더블유 이공오 씨 이이공 디 아방가르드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오 년 시월에 등록된 이천십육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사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리려 할 건데요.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는 검은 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이렇게 준신형 바디 차량인 만큼 전면부도 정말 멋스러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그 앞쪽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그 위쪽으로 헤드램프 보시게 되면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백화현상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엘이디 눈썰미 등과 full adaptive 엘이디 라이트, 위쪽으로는 엘이디 비상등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정말 전차주분께서 차량 색상과 잘 어울리게 블랙 크롬 세로 그릴로 이렇게 드레스업까지 해주셨고요. 그릴 상태도 깨지거나 변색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옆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방 감지 센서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십칠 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 기스는 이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휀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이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 상태도 전면부 못지않게 정말 깨끗합니다. 뒤쪽 트렁크나 뒷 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준신형 바디인 만큼 후면부도 정말 럭셔리함과 멋스러움까지 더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옆쪽으로 리어 램프 보시게 되면 정말 백화현상 하나 없이 깨끗한 투명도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옵션 좋은 만큼 엘이디 면발광 리어 램프와 엘이디 비상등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후방 카메라 옵션과 아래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준중형 차량이지만 트렁크 실내 공간도 어느 정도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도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벤츠사의 C클래스 더블유 이공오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누구나 좋아하시는 명품 브랜드 벤츠 차량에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 만큼 연비 효율성까지 좋지만 완벽한 정비 이력까지 갖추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런 차량을 저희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제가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가죽 시트 상태도 양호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삼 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운전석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조수석 전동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 차주분께서 전좌석 모두 코일 매트까지 적용해 주셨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을 한번 걸어봤는데요. 엔진 시동도 잘 걸리고 있는 차량이고요. 디젤 엔진이지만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이 대시보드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면으로 보시게 되면 운행에 많은 도움을 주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드럼 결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십사만 오천사백팔십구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이렇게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어느 정도 생활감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왼쪽 편 보시게 되면 트립 모니터 버튼과 우측에는 블루투스 버튼, 음성 인식 버튼, 음량 조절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고급 차량인 만큼 전동 핸들 telescopic 옵션과 위쪽으로는 paddle shift 옵션, 아래쪽에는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왼쪽 편 보시게 되면 전후방 감지기 버튼과 헤드업 디스플레이 on off 버튼, 아래쪽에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이 벤츠 차량만의 장점인 바로 column식 기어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스마트 키 옵션과 우측으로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과 아래쪽에는 씨디 플레이 옵션, 각종 매뉴얼 버튼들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컨트롤러 옵션과 주행 모드 변경 버튼, 오토 스탑 버튼까지 완벽히 적용된 차량이고요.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씨엠 룸미러와 블랙박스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차량만의 장점인 썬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제가 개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썬루프 한번 열었다 닫았다 해봤는데요. 열릴 때나 닫힐 때 모터 잡음이나 레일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최고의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제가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는 정말 깨끗합니다. 변색되거나 실밥 나온 거 하나 없이 양호한 시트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제가 뒷좌석 탑승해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준중형 차량인 만큼 이렇게 뒷좌석 어느 정도 크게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뒷좌석 옵션으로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 박스 쪽에 삼 단 송풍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천장 보시게 되면 천장 관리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디젤 엔진이라 어느 정도 소음은 있지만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엔진 잡음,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정말 최고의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벤츠 C클래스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벤츠사의 C클래스 더블유 이공오 씨 이이공 디 아방가르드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오 년 시월에 등록된 이천십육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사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렇게 전 차주분께서 차량 관리 정말 잘해주신 만큼 완벽한 정비 이력과 남녀노소 불문하고 인기가 많은 독일 삼 사 바로 벤츠 차량, 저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정말 깜짝 놀라실 만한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저 효자카 단 한 분께만 드리고 싶은 금액 바로 천육백구십만 원, 천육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벤츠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